안녕하세요. 박물관 알려주는 우리 역사쌤입니다. 오늘은 백범 김구 선생이 서거한 장소인 경교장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경교장은 지하철 오 호선 서대문역 사 번 출구에서 도보 오 분 강북 삼성병원 안에 있어요. 차량을 이용하시는 경우 서울역사박물관 또는 병원 주차장에 유료 주차가 가능합니다. 경교장은 화요일부터 일요일 오전 아홉 시부터 오후 여섯 시까지 운영하며 공휴일을 제외한 매주 월요일과 일월 일일은 휴관입니다. 서울시는 병원 건물로 사용하던 이곳을 이천십 년 칠월부터 건물 복원 및 내부 공사를 거쳐 이천십삼 년 삼월 이일 전시 공간으로 개방했어요. 관람 순서는 일 층 영상실, 지하 일 층 전시실, 그리고 일 층과 이 층 순서로 진행합니다. 경교장은 천구백삼십팔 년 일제강점기 광산업으로 큰 부를 축적한 최창학에 의해 건립되었는데 전체 규모가 천오백구십삼 점 사 평으로 남쪽에 정문이, 동쪽에는 부출입구와 연못, 다리, 차고 등이 있었다고 해요. 복원 과정에서는 원형을 최대한 살리고 당시 사진 자료를 바탕으로 가구 배치 등 세밀한 부분까지 고려해서 재현했다고 합니다. 전시관으로 사용되고 있는 지하 공간은 원래 임시정부 당시 보일러실과 부엌으로 사용되었어요. 일제강점기 일본의 비행기를 헌납하고 친일행위를 했던 최창학은 광복 후 자신의 저택이었던 죽첨장을 임시정부 청사와 김구 등 임시정부 요인의 숙소로 제공합니다. 경교장이라는 이름은 서대문역 근처에 있던 경교라는 다리에서 따온 이름이에요. 그러나 경교장은 김구 선생님의 서거 이후 대사관저와 병원 등으로 사용되면서 변형되었어요. 천구백육십 년대 이후 경교장 보존에 대한 여론과 이후 이천일 년 경교장의 서울시 유형문화재 지정과 이천오 년 국가사적으로 승격, 그리고 국민적 공감대 형성을 토대로 서울시와 강북 삼성병원의 합의에 따라 경교장의 복원이 시작되었어요. 전시관에서 복원 과정을 사진 자료와 모형 그리고 영상 자료로 보실 수 있어요. 제이 전시실은 임시정부가 걸어온 길에 대해 전시하고 있어요. 천구백십구 년 삼일운동 이후 사월 십일일 상하이에 세워진 임시정부는 이십칠 년의 국외활동을 마치고 이곳 경교장으로 돌아온 후 반탁운동과 통일운동을 위해 노력합니다. 그리고 천구백사십팔 년 팔월 십오일 대한민국 정부는 임시정부를 계승하여 나라의 이름과 국기 그리고 국가를 이어받게 되지요. 제삼 전시실은 백범 김구와 관련된 전시를 하고 있어요. 김구의 일생과 임시정부 요인들, 그리고 김구 서명 태극기, 서거 당시 입고 있었던 옷과 데드 마스크 등이 전시되고 있어요. 일 층으로 올라오면 귀빈 식당이 있어요. 천구백사십오 년 십이월 이일 고국으로 돌아온 임시정부 위원들의 첫 공식 만찬 장소로 사용되었어요.
맞은편 임시정부 선전부 활동 공간은 엄항섭, 장준하, 선우진 등 임시정부의 홍보와 언론 관련 활동, 경호와 비서를 담당하던 선전부의 활동 공간이에요. 일 층 반대편 응접실에서는 천구백사십오 년 십이월 삼 일 환국 이후 첫 번째 국무회의가 열렸어요. 그리고 미 군정청 고위 관료나 외국 귀빈들과 국내외 중요 정세에 대해 논의했던 곳이기도 해요. 당시의 사진자료 전시와 함께 커튼 및 가구 등도 옛 모습으로 재현해 놓았어요. 이 층은 김구의 집무실과 침실, 그리고 임시정부 요인의 숙소 등으로 사용되었어요. 침실은 일본식 다다미로 되어 있고 침실 양쪽으로 장마루가 깔려 있어요. 오토마타 체험실은 천구백사십오 년 십이월 이십팔 일 신탁통치 반대에 대한 국무위원회의 모습으로 꾸며져 있어요. 경교장의 원래 모습이 가장 잘 남아있는 이 층 응접실은 김구 선생님의 사진 속 벽난로도 그대로 남아있답니다. 김구 선생님의 침실 안쪽 창가에는 책상이 놓여 있는데 천구백사십구 년 유월 이십육 일 대한민국 육군소위 안두희에게 흉탄을 맞아 서거한 장소입니다. 창문에는 당시의 총탄의 흔적을 남겨두었어요. 인중과 목, 앞가슴과 하복부에 네 발의 총탄을 맞고 서거한 김구의 갑작스런 죽음은 삼천만 국민들에게 커다란 충격을 안겨주었어요. 장례식은 우리나라 최초의 국민장으로 치러졌고 일 층 귀빈식당에 빈소가 차려지고 수많은 사람들의 조문 행렬이 이어졌어요. 지금까지 대한민국 임시정부의 마지막 청사인 경교장이었습니다.